무더운 여름, 답답한 신발은 이제 그만! 시원한 샌들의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 최고의 여름 샌들을 찾아 여러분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저희 남성 여름 샌들은 통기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캐주얼한 가죽 소재는 스타일리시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아웃도어 활동은 물론 해변에서도 완벽한 슬리퍼 스타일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 41, 46로 여러분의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경쟁사 제품 대비 뛰어난 통기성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가죽 소재의 고급스러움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현재 72% 할인된 38 130원으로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일상생활, 아웃도어 활동, 해변 어디든 잘 어울리는 샌들을 찾으시나요? 스타일과 편안함, 가성비까지 모두 갖춘 저희 샌들이 정답입니다. 더운 여름 발을 시원하게 유지하고 스타일까지 살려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서두르세요.